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경기도 화성시 서신면에 있는 백미리 마을을 소개하겠습니다. 마을 지형이 뱀이 꼬리를 사리고 있는 듯해서 붙여진 이름인데요. 서울에서 가까운 곳으로 갯벌 체험을 할 수 있어 관광객이 많이 찾는 곳입니다. 김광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꽃샘추위가 맹위를 떨치는 날씨 속에 백미리 마을을 찾았습니다. 이 마을에서 갯벌 체험은 아무런 준비가 필요 없습니다. 마을에서 호미에 장화까지 모두 챙겨줍니다. 먼 갯벌까지 걸어가기 힘든 사람은 트랙터를 개조한 갯벌 마차를 타고 가면 됩니다. 두꺼운 방한복 차림의 관광객들은 눈발이 날리는 날씨인데도 아랑곳 않고 갯벌 마차에 몸을 싣고 바닷바람을 가르며 재미에 마냥 즐겁습니다.
네.
여기 지금 뭐하러 오신 거예요?
굴 채취하러요. 아, 저희 애기 아빠가요. 사진 동호회에서 같이 모임이 있는데 따라왔어요. 아, 이제 캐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좀 날이 뭐 눈이 오고 바람 불어서 그런데 굴 캐는 건 재밌는데.
백미리 마을에는 마을에서 많이 나는 자연물의 이름에서 따온 지명이 많습니다. 감투성이 바다 가운데 삐쭉 솟아 있는데요. 바다 위를 나가기 전에 마을 사람들이 이곳을 향해 안전을 빌었다고 하네요. 심한 바람과 함께 진눈개비가 눈을 뜰 수 없이 내려 바다와 하늘이 한 몸이 되었네요. 그래도 관광객들은 모처럼 경험하는 굴 채취에 여념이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화성시 시티투어 안내자 금미선입니다. 아, 오늘 서울 분들께서 저희 화성시로 어, 시티투어 많이 오셨는데요. 저희 시티투어는 굉장히 많은 볼거리와 먹거리들이 있답니다. 화성시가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서울의 일 점 오 배 그 정도로 면적이 넓어요. 그리고 어, 여러 가지 뭐 발전 가능성도 있고요. 오늘은 공룡알 화석지와 여기 백미리 갯벌 체험을 오셨어요. 네. 근데 날씨가 많이 춥기는 한데 그래도 날씨 좋은 날 많이들 놀러 오시면 좋겠고요. 어, 저희가 뭐 문화면 문화, 그리고 볼거리면 볼거리, 체험거리면 체험거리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 화성시 시티투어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요, 모든 걸 확인해 보실 수 있거든요. 예약도 가능하십니다.
몸을 가눌 수 없이 몰아치는 눈바람 속에서도 한 자루씩 굴을 캐들고 갯벌 마차에 내리는 관광객들의 표정은 즐겁기만 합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